오늘은 요괴 메달 뽑기를 한번 제가 만들어 봤는데 소개를 한번 시켜드릴까 합니다. 그리고 여기 QR코드 요괴 메달 랜드로 갈 수 있는 거고 또 갈 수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근데 또 동전이 없네요. 동전이 저기 있는데 갖고 오려면 또 시간이 걸리니까 그냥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는데 한번 뽑아볼게요. 자, 나왔습니다. 과연 뭐가 나올까요? 쟤는 이렇고요. 뭐 짝퉁이죠? 황몽이 47번하고 아싸라나비. 네, 저번에 보여드렸던 그 뽑기 제가 한 거랑 거기다 한번 넣어가지고 여기다 만든 겁니다. 자, 또 나왔네요. 어우, 잘 나오네요. 저번에 한번 만들어봤는데 한 번 안 나오더라고. 꼴산 납새하고 황몽이가 나왔네요. 잠시만요. 됐습니다. 자, 나왔네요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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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집원양이 짝퉁하고 또, 곱불덕, 그리고 요 패턴 짝퉁이고요. 그 케이스가 어디 있더라? 기억이 안 나네요. 자, 이제 없고요. 그러면 이번엔 마무리 원리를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자, 아이고, 칼입니다. 칼로 여기를 붙여놓은 걸 자르면 됩니다. 자. 원리는 여기다 놓고 돌리면 여기 떨어집니다. 여기 떨어지고 여기 와서 여기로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고요. 동전 여기에 넣으면 바로 여기 그냥 들어갑니다. 이런 원리가 됐고요. 원리는 참 간단합니다. 자, 이런 걸로 계속 또 하나 또 업그레이드를 하나 시켜볼까 하는데요. 지금 또 너무 시간이 걸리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에 업그레이드 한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